명절에 맛있게 먹은 음식들로 다이어트 고민이 느셨나요? 다이어트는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지방 배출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다이어트 식단을 짜보세요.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 체내 지방 축적을 막아주는데요. 지방분해 효소인 리파아제를 활성화하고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며 배설을 촉진하는 작용을 한다고 해요. 국내 연구 결과 평소 녹차를 자주 마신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LDL 콜레스테롤 수치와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모두 낮았다고 해요. 도토리에는 담즙산과 결합하는 타닌 성분이 풍부한데요. 체내에서 지방 흡수를 돕는 담즙산이 타닌과 결합해 몸 밖으로 배출될 경우 몸속 콜레스테롤 농도가 줄어든다고 해요. 팔십구 퍼센트가 수분인 도토리묵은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이 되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다이어트 식단으로 제격이에요. 검은 콩 속에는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는 단백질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콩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관에 흡착된 지방 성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콩의 펩타이드 성분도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고추 속 캡사이신은 갈색지방을 자극해 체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는데요. 갈색지방은 비만을 유발하는 백색지방을 에너지로 연소시킨다고 해요. 캡사이신의 매운맛이 신체 교감신경을 자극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한다고 해요. 미역에는 지방과 염분 배출을 돕는 알긴산이 들어있어요. 알긴산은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체내 밖으로 내보내는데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해요.